그런 내용일 겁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은혜도 받으셨으면 좋겠고 또 잘 배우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교회의 본질 일 이렇게 제목이 적혀 있는데 벌써부터 잠오노 이렇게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 어, 오늘하고 다음 주에 두 번에 걸쳐서 제가 교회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눌까 합니다. 교회란 무엇인가 하면 굉장히 거창한 것 같지만 실제로 내가 교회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내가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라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나의 교회관 혹은 나의 교회론이라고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에이포 용지를 한 장 꺼내놓고 내가 생각하는 교회는 이런 곳이야. 우리가 성경에서 교회를 많이 접했잖아요. 참된 교회는 이런 곳이어야만 해 하고 이렇게 쭉 적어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우리 신앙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신앙과 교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놓여 있거든요. 내가 교회를 어떻게 이해하는가에 따라서 내 신앙의 색깔과 내 신앙의 깊이가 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 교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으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냥 당연히 주일날 왔다 가는 곳 이 정도가 아니고 성경이 말하는 교회는 무엇일까? 나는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돌아보시고 배워야 될 것은 배우고 고쳐야 될 것은 고치고 또 확신해야 할 것은 확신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좀 쉽게 여러분들에게 접근하기 위해서 가상의 세 분의 성도님을 모셔왔습니다. 지금 이 세 분의 이야기를 좀 들려드릴 텐데요. 각각 자신의 교회를 엄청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입니다. 제가 임의로 A, B, C라고 이름을 붙여보았거든요. 여러분이 들으시면서 아, 이분은 자기 교회를 왜 그렇게 자랑스러워하고 있지 하는 것을 한번 귀 기울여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A 성도님이 자신의 교회를 자랑하는 말입니다. 우리 교회는 건물이 참 멋집니다. 얼마 전에 시가 선정한 아름다운 건축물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예배당이 전통적인 건물 형식이 아니고 마치 멀티플렉스 영화관과 같습니다. 의자는 푹신푹신하고 시선이 강단에 딱 집중될 수 있도록 조명과 음향도 기가 막히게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자랑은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대형 교회들이 요즘에 주차난으로 굉장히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 우리 목사님은 교회를 지을 때 성견지명이 있으셔서 지하에 삼 층까지 주차장을 팠습니다. 그래서 주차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지금 제 얘기하는 게 아니고 A 이야기하고 있는지 <laughs> 알고 계시죠? 그렇죠? A가 또 이렇게 얘기하면, 아, 제가 교회 이야기만, 아, 건물 이야기만 너무 많이 했군요. 우리는 건물만 좋은 게 아닙니다. 정말 탁월한 사역자들이 많은 교회입니다. 찬양을 인도하시는 목사님은 씨씨엠 가수 출신이셨다고 해요. 그래서 찬양을 얼마나 잘 인도하시고 또 찬양팀을 얼마나 잘 교육하는지 마치 불후의 명곡을 듣는 것과 같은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 아이들을 맡아서 가르치는 교육 목사님은 얼마 전에 미국에서 교육학으로 유학하고 돌아오신 분인데 부모 특강을 들어보니까 역시는 역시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실력도 탁월하시지만 목사님들이 인품도 정말로 대단합니다. 항상 온화한 미소로 친절하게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 목사님을 주일날 만나면 마치 제가 브이아이피가 된 기분입니다. 자랑할 만하죠, 그렇죠? A가 자신의 교회를 이렇게 자랑합니다. 그러니까 비성도가 그걸 듣고 있다가 아, 정말 좋은 교회 다니시는군요. 하지만 우리 교회도 정말 빼놓을 수 없이 자랑스러운 교회입니다 하면서 비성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교회는 성도들이 끝내줍니다. 얼마나 따뜻하고 친절하고 마음이 넓은지 모르겠습니다. 흔히들 마음이 푸근하고 안심이 되면 친정에 온 것 같다라고 말하는데 우리 교회는 친정 같은 교회입니다. 성도들 만나보면 마치 고향의 오래된 친구들 만난 것처럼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서 소그룹 모임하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분위기가 좋아서일까요? 우리 교회는 비공식 동호회도 정말 많습니다. 봉사 동호회도 있고요. 특별히 남자들은 스포츠로 뭉치는데 처음에는 축구, 배구 하더니 요즘에는 골프를 치러 다니는 것 같습니다. 여자 성도들은 말할 것도 없이 퀼트하고 꽃꽂이를 주로 합니다. 아, 이 열쇠고리도 우리 박 권사님이 가르쳐주신 퀼트로 만든 겁니다. 예쁘죠? 이렇게 비성도가 교회를 자랑했습니다. 그걸 잘 듣고 있던 C성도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제가 어느 교회 다니시냐고요? 저는 땡땡땡 목사님이 시무하는 땡땡땡 교회 다닙니다. 여러분들 땡땡땡 목사님 다 아시죠? 요즘에 책도 쓰고 그 책이 베스트셀러도 되었다고 해요. 기독교 방송에도 자주 나오셔서 우리 목사님 몸 축날까봐 성도님들이 참 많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사실 책이나 방송에 나오는 그 이야기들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주일 설교를 들어보면 정말 대단합니다. 말씀이 꿀송이와 같습니다.
청중들의 코드는 얼마나 잘하시는지 정말 눈물이 쏙 빠질 정도로 감동적인 설교를 매주 준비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목사님 사실은 설교만 잘하는 게 아닙니다. 영성도 굉장히 탁월한데 외부인들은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공개적으로 안수기도를 잘 안 하시거든요. 그런데 몸이 아파서 목양실에 찾아가면 목사님이 뜨겁게 안수기도 해주시는데 대부분 성도들이 아, 몸이 많이 가벼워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 목사님 정말 탁월한 목사님입니다. 이런 목사님이 계신 교회에 다니는 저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네. A, B, C 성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들으시면서 와, 부럽다, 나도 저 교회로 옮기고 싶다, 이런 생각하신 분 아무도 안 계시죠? 그렇죠? 이런 자랑거리를 가진 성도님들이 대한민국에 참 많습니다. 성도들이라고 해서 모이면 각각 교회를 자랑할 때 이런 식의 자랑을 주로 늘어놓곤 합니다. 제가 왜 이런 자랑 얘기를 했냐면 성도가 어떤 자랑을 하는가가 성도가 교회에 있어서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하고 깊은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A는 아, 요런 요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B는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C는 이런 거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들으시면 됩니다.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대화를 더 준비해 왔거든요. 이것은 똑같은 분들입니다. A, B, C 성도님들이 자기 교회 말고 나무 교회 갔다가 속으로 흉보는 내용입니다. 교회 갔다가 이래 보면서 속으로 흉볼 때 한 번씩 있잖아요. 그 내용입니다. 요거 들으시면 아, A, B, C가 뭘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하는 거를 더 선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A 성도가 어떤 교회에 갔는데 이렇게 흉봅니다. 아, 교회 건물이 너무 낡은 거 아니야? 건물이 오래돼서 습하고 추우니까 예배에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의자는 또 왜 이렇게 삐걱거리노? 우와, 저 목사님 쓰시는 저 마이크 도대체 언제 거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거 같은데? 아, 이 교회가 부흥이 엄청 안 되나 보다. 그래서 재정이 약해서 이런 거 못 바꾸나 보다. 그나저나 저 앞에 찬양 인도하시는 부목사님 왜 저렇게 뚱뚱한 거야? 나는 목사가 뚱뚱하면 은혜가 안 되더라. 아무래도 담임 목사가 부교역자들 교육을 잘 못 시키나 봐. 요렇게 A가 속으로요, 속으로. 겉으로 이렇게 하지 않고 속으로 요런 흉을 보았습니다. B는 이렇게 흉보았습니다. 이 교회 사람들 다 왜 이래? 방문객을 보면 멀리서라도 달려와서 방문 목적을 묻고 안내해 주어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 왜 이렇게 멀뚱멀뚱 쳐다보기만 하는 거야? 아, 다들 표정이 굳어 있는 거 보니까 서로 서로도 별로 안 친한가 봐.
주일날 모여서 그냥 엄청 피상적으로 교제만 하고 흩어지는 교회들이 있다고 하던데 이 교회가 바로 그러한 교회인가 봐. 젊은 사람들이 주눅 들어있고 눈치 보는 거 보니 어른들이 엄청 뭐라고 하시나 봐. 요게 이제 B가 하는 비판입니다. 마지막 C의 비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아, 목사님 설교가 왜 이래? 죄송합니다. <laughs> 준비는 하고 올라오는 건가? 요즘 저렇게 지루하게 성경 이야기만 해서 어떻게 해? 귀에 쏙쏙 들리는 설교를 해야지. 내가 해도 저것보다는 잘하겠다. 그리고 저 목사님 발음은 또 왜 저래? 사람들 앞에서 설교하는 게 직업이면 볼펜이라도 물고 거울 앞에서 발음 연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이 교회 성도들 진짜 불쌍하다. 요게 C가 마음속으로 하는 불평의 내용입니다. A, B, C의 캐릭터가 여러분 분명하게 이렇게 좀 파악이 되시죠? 그렇죠? 이 A, B, C의 캐릭터를 제가 극단적으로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런 칭찬과 흉보는 이야기를 했지, 뭐 이런 성도들이 대부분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한 건 아닙니다. 제가 이 A, B, C 이야기를 하면서 성도들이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하고 있는 오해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A와 같이 단순히 건물 혹은 종교단체, 교회를 건물 혹은 종교적인 서비스 단체로 이해하는 그런 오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생각할 때 공간이나 안락함, 접근성, 서비스 등을 매우 중요하게 보는 거죠. 교회가 좋다라고 말할 때 그 사람 머릿속에는 건물이 얼마나 좋은가, 아니면 교회의 행정, 안내 시스템이 얼마나 잘 돼 있는가, 예배는 큐시트에 따라서 매끄럽게 진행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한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오해에 빠진 분들을 조금 극단적으로 말하면 주일 예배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가는 공연장이나 극장 정도로 생각하거나, 혹은 무조건 편해야 되는 백화점 정도로 생각한다, 이렇게 비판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를 생각할 때 내가 팔을 걷어붙이고 좀 굳은 일, 험한 일 하는 것이 아니고 좋은 종교적인 서비스를 받고 헌금으로 페이하는 그런 식의 교회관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교회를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결여된 것이 뭡니까? 지체의식, 공동체의식이 없는 거죠. 교회가 내 교회다라는 생각보다는 교회가 서비스 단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교회와 신앙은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지체의식이 없으면 오 년을 다니고 십 년을 다니고 십오 년을 다니고 주일날 한 번도 빠져먹지 않고 예배를 꼬박꼬박 드려도 신앙이 잘 안 자라요.
그런 분들 많이 보셨죠, 그렇죠? 그런 상황에 놓이는 케이스가 A같이 오해하는 케이스입니다. 교회를 그냥 종교적인 서비스를 받는 곳, 건물 이렇게 이해하는 것. 그리고 B의 오해는 뭐냐면요, 교회를 교제 중심으로 이해하는 겁니다. 이 교제 중심이란 말이 좀 고상한 말이기 때문에 제가 바꿔서 극단적으로 교회를 동아리나 사교 클럽, 동호회, 사람들이 모인 곳 정도로 생각하는 겁니다. 교회의 모든 관계는 일차적으로 누구 중심이어야 합니까? 하나님. 하나님 중심이어야 하는데 하나님을 쏙 빼놓고 관심사, 기호, 취미, 비즈니스 중심으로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면 하나님 중심이 아니고 인간 중심이다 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겉으로는 굉장히 좋은 공동체 같아요. 하지만 속으로는 다 상처받고 깨어져 있고 비교의식 느끼고 교회를 떠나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이게 B가 가지고 있는 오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해는요, C와 같은 오해인데요. 이런 분들이 꽤 계세요. 교회 이꼴 목사, 교회 이꼴 목사, 이런 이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제가 어, 실명을 거론해서 좀 그런데요. 제가 처음으로 사역을 시작했던 곳이 분당 우리 교회입니다. 분당 우리 교회를 다니는 분들 중에 자기 교회를 소개할 때 나 분당 우리 교회 다녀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나 이찬수 목사님 교회 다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꽤 많아요. 이거는 정말 잘못된 접근입니다. 교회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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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의 교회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교회는 곧 목사예요. 교회의 영광스러움과 목사의 유명세는 비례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꽤 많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교회가 담임 목사님 한 사람 뒷바라지하고 담임 목사님 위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그리고 목사의 명성으로 인해서 교회가 유명세를 타잖아요. 그러면 그 교회에 속한 성도들이 자신이 조금 더 특별한 존재인 양 착각할 때가 있어요. 나는 어느 어느 교회 성도인데, 이런 마음. 자신은 말씀도 안 보고 기도도 안 하고 봉사도 안 하면서 어느 어느 유명한 목사님 교회에 다니는 것으로 자신의 신앙이 이만큼 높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 목사님에 대한 신앙 의존도가 너무 높아지게 되면 다른 목사님은 비교적 주의 종이 아닌 것처럼, 혹은 좀 심하게 말해서 삯꾼과 같이 여기고 우리 목사님 설교를 들어야 성령 충만해질 것 같은 그런 극단적인 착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제가 종교개혁자 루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루터는 오늘 우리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 읽었잖아요. 이 말씀을 가지고 만인 제사장직이라는 개념을 만들어낸 종교개혁자입니다. 만인 제사장직, 쉽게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모든 성도가 목회자다, 이런 뜻입니다. 모든 성도가 목회자다. 그러므로 루터는 목회자에게만 집중되는 것을 굉장히 심하게 경계했습니다. 목회자를 통해서만 은혜가 흘러나오는 것이 아니고 성도 한 사람이 각자의 자리에서 뜨겁게 기도하고 말씀을 보았을 때 구원의 은총을 충분히 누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세 가지 오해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그래, 저런 교회 좋겠다 라고 생각하신 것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교회관입니다. 교회라면 이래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 교회의 본질 혹은 교회에 대해 들으면서 여러분 생각이 조금 수정되기를 원하고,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시고 좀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를 크게 세 가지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된 교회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교회. 두 번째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리고 세 번째는 성령의 전인 교회. 요 세 가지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드릴 겁니다. 근데 이 시간 세 가지를 다 이야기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만 이야기를 하고 다음 시간에 그리스도의 몸과 성령의 전 이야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성경이 이렇게 삼위일체적으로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의 몸, 성령의 전이라고 교회를 곳곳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된 교회라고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두 개념이 있는데요. 제가 그거 오늘 설명드리고 강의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때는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모인 교회. 붙여서 해볼게요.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모인 교회. 시작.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겁니다. 선택. 구약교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구약에 하나님이 누구를 선택하셨어요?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죠. 그렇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구약교회를 만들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선택에 의하여 제사장 나라, 구약교회가 된 거예요.
그런데 구약교회가 이렇게 이스라엘 나라 중심으로 흘러가다가 신약 시대로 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나를 믿기만 하면 그는 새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믿기만 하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누구나 할 것 없이 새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게 신약 교회입니다. 혈통에 묶여 있는 게 아니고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회집된 교회. 이것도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모인 교회입니다. 우리가 구원론 배우면서 예정에 대해서 배웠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모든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 때문에 모였기 때문에 교회는 누구 중심이라고요? 하나님 중심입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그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지 않으면 교회가 간판을 딱 걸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그리고 예배가 정말로 systemize가 잘 돼 있다고 할지라도 그곳은 교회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곳이 교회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모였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모시는 거예요. 우리의 교회의 모든 모임에, 예배에, 조모임에, 그리고 어떤 친교 모임과 그리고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을 모시는 게 교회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어떻게 모십니까? 마음속으로 하나님 오세요. 하나님 오세요. 하나님 우리 모임에 임재해 주세요. 하나님 가득가득 채워주세요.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접근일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모신다는 실천적인 접근은 하나님 말씀을 중심에 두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함께 모여서 배우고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교제할 때 우리의 모임에 하나님을 모셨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이 사상이나 신념이나 어떤 정치적인 나의 선호도 이런 것으로 교회에서 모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적으로 교회에서 교제를 할 때도 이 자리에 반드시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늘 인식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셔, 계셔서 우리 둘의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 하나님이 불편해하시거나 언짢아 하시거나 아니면 낯뜨거워서 하나님께는 하지 못할 이야기들은 교회의 모임에서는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소그룹으로 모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꼭 말씀만, 이 말씀이 어땠어요? 감동받았어요. 이 말씀이 어땠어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 말씀만 구구절절 나누라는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계시면 나 뜨거워서 도저히 못할 뭐 부동산 이야기라든지 뭐 아니면 신유, 그 고쳐주는 신유 말고 그 트로트 가수 신유 있잖아요. <laughs> 뭐 영웅 이런 얘기, 이런 거 하나님 들으면 아, 교회에서 이런 얘기 하나 하나 그래 생각하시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런 이야기 안 하셔야 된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백성이다 할 때는 첫 번째 제가 파리도 설교를 들으러 <laughs> 첫 번째는 선택 이야기 했잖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교회, 우리가 교회라고 하는 것은 단지 건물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여러분이 한 번 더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건물보다 훨씬 큰 개념입니다. 교회를 생각할 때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하는데 하나는 교회당으로 생각하죠. 교회당으로 대표되는 제도적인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건물이 있고 예배 시스템이 있고 그리고 성직자가 항상 상주하는 그런 우리 대구 성광교회 같은 이 눈에 보이는 교회당, 요거를 예배, 교회라고 이해하는가 하면, 두 번째는요, 교회를 이해할 때 예배당뿐만 아니라 영적인 공동체다 이렇게 이해해요. 종교개혁자들이 이것을 성도들의 모임 혹은 비가시적 교회, 어려운 말인데 그런 말로 표현을 했어요. 교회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크다, 훨씬 더 영적이다라는 개념입니다. 이런 개념이 갖춰지면 우리 성도들이 주중에요, 뭐 화요일이 되었던 목요일이 되었던 소그룹으로, 소그룹으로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서로 기도를 하는 것도 교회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꼭 교회당이 아니더라도 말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이해하게 되면 그 기독교가 박해받는 지역 있잖아요. 뭐 중국이나 북한 같은 곳, 이런 곳에서 교회 간판도 없고 형식도 없지만 성도들이 모여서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말씀을 읽고 예배하는 그것도 교회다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영상으로 예배 드리잖아요. 그렇죠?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데 모이지도 못하는데, 교회에 가지도 못하는데 그것을 교회라고 부를 수 있는가라는 것에 그런 해답도 조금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으로 비록 모이지만 현실적으로 모이지 못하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모이지만 함께 시간을 정해서 모니터 앞에서 목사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교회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아, 그러니 좋네, 제도교회, 눈에 보이는 교회당은 이제 안 가도 되겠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심각한 불균형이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제도교회와 보이지 않는 영적인 공동체는 항상 같이 가고 균형을 이루어야 되고, 이것은 두 개 따로 분리된 개념이 아니고 딱 붙어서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지금도 드리시는 분들이 계실 테지만 할 수만 있다면 교회에 모이고자 우리가 이렇게 애를 쓰는 거죠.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교회, 제가 두 가지 강조했죠. 하나는 선택에 의해서 모인 공동체이기 때문에 이 공동체의 중심에는 항상 항상 하나님이 계셔야 한다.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모여야 된다. 두 번째, 교회는 건물보다 훨씬 더 큰 개념이다 라는 겁니다. 제가 분당 우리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서울에 있는 백 명 남짓 되는 작은 교회에 갔어요. 분당 우리 교회에 가지고 있던 정말 기가 막힌 시스템, 거기는 방송 간사님이요, 엠비씨 케이비에스에서 일하시는 분들이에요. 방송실에 들어가 보면요, 정말로 헤드폰과 마이크를 끼고 하이 큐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정말 방송처럼 예배를 진행을 해요. 소리가 안 좋을 리가 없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찬양 인도자는 씨씨엠 가수 출신이었어요. 뭐 그런 어떤 인프라들과 비교도 할 수 없는 작은 교회 갔을 때 철없는 전도사는 아이고 이 교회는 안 좋은 교회다 이렇게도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 교회에서 삼 년 동안 목회를 하면서 사역을 하면서 깨달은 바가 있어요. 아, 교회는 그런 게 아니구나. 교회는 눈으로 볼 수 있는 이것 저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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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상의 것이구나. 교회는 사람 좋은 사람들이 모인다고 해서 좋은 교회라고 말할 수가 없구나. 두 가지, 하나님 중심으로 모이고 그리고 영적인 공동체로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교회가 참으로 좋은 교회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너무 외적인 것에만 치중하고 있다면, 혹은 인간관계에 너무 매여서 때로는 자부심을 느끼거나 때로는 상처받고 있다면, 혹은 목사님의 말씀에만 너무 의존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이 잘못된 교회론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다시 여러분의 교회관을 하나님 중심으로 또 영적인 공동체라는 이해로 회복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각 사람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회복하잖아요. 그러면 교회가 정말로 좋은 교회로 더욱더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나만 그렇게 바꾸면 안 되고 이 자리에 모인 모든 교우님들께서 교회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이 교회를 더욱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 만드는 일에 같이 헌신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교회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세상